최초, 최고의 기술로 중무장한 스마트 모터보호계전기 슈나이더 일렉트릭 EOCR. 산업 현장의 중심엔 쉴 새 없이 돌아가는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의 전기적, 기계적 문제로 인해 원치 않는 모터 정지 또는 소손이 발생하면 막대한 복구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죠. 그래서 모터를 감시, 보호하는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이오씨알이 꼭 필요합니다. 반도체, 자동차 생산 공장, 석유화학 플랜트, 빌딩, 선박까지 모터가 있는 모든 곳에 필수적인 장비예요. 이오씨알은 국내 기업 삼화 이오씨알이 천구백팔십삼 년 세계 최초로 개발했어요. 이오씨알은 그때부터 하나의 고유명사가 되었고 이천이 년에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인수해 세계 최고의 기술로 발전시켰죠. 서울 본사의 EOCR 알앤디팀은 변화하는 고객 니즈에 맞춰 제품 성능 향상 및 신제품 개발을 하고 전북 익산 스마트 팩토리에서는 생산 및 품질 관리를 하고 있어요. 매년 전체 매출의 오 퍼센트를 알앤디에 꾸준히 투자하고 있죠. 이천십팔 년에는 누적 천육백만 개를 생산하고 세계 이십여 개국에 수출하는 성과를 냈다니 EOCR 업계를 선도한다고 할 수 있겠죠. 더욱 똑똑해진 스마트 이오씨알은 아이오티 기술을 통해 각종 모터 정보가 엣지 레벨로 전달되어 현장에서 모니터링 및 제어가 가능해요. 주요 정보는 클라우드로 전달되고 축적된 빅데이터는 분석을 통해 추후 모터 보호와 운영 관리를 위해 활용되죠. 오픈 프로토콜 사용으로 타사의 소프트웨어 및 시스템과도 쉽게 연결, 호환되는 장점이 있어요. 차세대 스마트 모터 보호 계전기로 꼽히는 아이셈 애트 스펙트럼은 모터의 전기적 정보를 감시하고 보호할 뿐만 아니라 주파수 스펙트럼과 고주파 분석을 통해 모터가 열화 및 고장나기 전에 예지 보전이 가능해요. Smart ship 솔루션을 개발하는 삼성중공업은 선박의 모터를 실시간 모니터링하기 위해 아이셈 매트 스펙트럼을 적용했습니다. 원격 점검과 예지 정비로 업무 효율이 올라가고 운영비용 절감으로 선주 이윤 창출까지 일석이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EOCR 피에프지, 피엠지 시리즈는 지락 누설전류 필터 기능을 내장하여 실제 누전 상황이 아니어도 지락 트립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반도체 생산 공장은 삼십 분간 전력이 중단되면 약 사백오십억 원의 손실이 발생하는데요. 반도체 등 민감한 공정에서 지락 전류로 오인될 수 있는 전류를 필터링하고 실제 지락 전류 발생 시에만 동작하여 원치 않는 가동 중단을 방지하는 매우 중요한 솔루션입니다. 산업 현장의 모터 보호는 독자적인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사십 년의 고객 신뢰도를 보유한 EOCR leading 기업 슈나이더 일렉트릭에게 맡기세요. 안전, 효율, 그리고 이윤까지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